안녕하십니까. 성선제TV의 미국 뉴욕 변호사 성선제입니다. 6월 16일 가수 임영웅 씨의 생일을 맞이하여 전국과 해외에서, 국내외에서 기부 행렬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기부 릴레이가 정말로 장관입니다. 자고 일어나면 뉴스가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동시다발로 기부가 전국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의 생일을 맞이해서 기부와 선한 영향력으로 응답하는 여러분이 바로 영웅입니다. 반가운 소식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 측은 오는 6월 16일 임영웅의 34번째 생일날 오후 4시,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지금 D-3일입니다. 오늘이 목요일이니까요. D-3일 6월 16일 오후 4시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유튜브 라이브입니다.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서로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팬들과 소통하는 자리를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기부 문화와 선한 영향력으로 기사화되는 경우가 최근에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가장 핫합니다. 그런데요, 바로 이번 주가 최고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번 주 일요일이 임영웅 씨의 생일이죠. 그래서 전국 각지에서 기부 행위가, 기부 릴레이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동시다발적으로 너무나 많은 기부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일이 말씀드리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정말로 장관입니다. 바로 기부 문화와 선한 영향력이 선순환을 이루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연예인들의 기부 동기는 어려웠던 시절을 떠올리며 베푸는 삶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는 고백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고 팬들로 인하여 성장하였기 때문에 또 그만큼 이 사회에 다시 되돌려주고 이렇게 선순환을 일으킨다. 참 좋은 의도인 것 같습니다. 사실 말이죠. 선한 영향력은 나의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미칠 영향을 생각하기 때문에 본보기가 되려는 셀프 노력이 자연스럽게 뒤따르게 되는 겁니다. 바로 임영웅의 팬클럽인 영웅시대가 이렇게 기부 문화를 선도하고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팬덤 문화의 본보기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자정 능력이 빛을 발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 이미지에 도움되지 않는 일들은 스스로 자제하고 팬덤 이기심으로 대중의 마음을 잃을 수 있는 가벼운 언행에 대해 아주 신중을 기하는 성숙한 팬덤 의식이 지금의 영웅시대를 있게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6월 16일은 임영웅 씨의 34번째 생일입니다. 1991년 6월 16일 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이 34번째 생일입니다. 팬들은 생일을 기념하고 나눔에 동참하는 의미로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와 필요한 물품을 지원하는 것으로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나눔과 실천에 동참하는 남원 순창 영웅시대는 아동 청소년에 300만원 후원을 했고요. 영웅바라기 서포터스의 장애인 복지관에 휠체어를 기부했습니다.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이번 주에 이러한 기부가 절정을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니고요. 임영웅 씨의 생일을 맞아 소개되는 이러한 기부들은 전체에 비하면 빙산의 일각입니다. 지금은 생일날을 맞이해서 기부행위가 그동안 쭉 이어졌던 것들이 마지막에 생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때 이제 기사화되고 보도화되고 이렇게 외부에 알려지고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지 1년 내내 꾸준히 이어져 온 거기 때문에 지금 보도되는 것은 실제는 전체의 빙산의 일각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실제가 그렇습니다. 평소 기부에 전혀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 누군가의 이름을 빛내고 그 사람을 닮고 싶어서 그 사람 이름으로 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낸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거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내 주머니에서 다른 사람을 닮고 싶어서 돈을 꺼낸다. 이것은 당사자에 대한 굉장한 신뢰가 아니면 힘든 일입니다. 굉장한 신뢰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것은 누구도 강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강제하지 않지만 진심에서 우러나기 때문에 나눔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심에서 우러나는 나눔이 활성화될수록 사각지대에 퍼지는 따뜻한 온기, 가수 임영웅 씨의 노래처럼 온기는 이러한 선한 영향력의 확산에 이바지하게 됩니다. 평소 기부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 누군가의 이름을 빛내고 그 사람을 닮고 싶어서 그 사람 이름으로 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는 거 신뢰가 아니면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신뢰가 아니면 어렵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진심이 없으면 안 된다. 신뢰와 진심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요즘은 개인적인 성향이 모든 사회 시스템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정말 개인적인 사회입니다. 개인화가 너무 세서요. 피해를 주기도 싫고 피해를 받기도 싫어하는 그러한 사회입니다. 그러한 세상입니다. 개인의 이익이 우선시되는 시대에 임영웅 한 사람으로 파생되는 기부와 선한 영향력의 확산이 이례적이지 않다는 점은 정말로 대단하고 이례적이고 정말 이건 어떻게 보면 분석의 대상입니다. 사회적으로 공인에게 요구되는 잣대는 일반인들보다 훨씬 높은 도덕성과 준법이 요구됩니다.
대중의 인기로 이룬 부와 명성이라면 대중의 기대에 진심으로 부응함이 당연하지만 그 당연함이 당연하지 않은 경우는 허다합니다. 가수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하나은행이 하나 히어로데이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하나은행의 브랜드 모델로 활동 중이죠. 이러한 임영웅은 오는 16일 자신의 34번째 생일을 맞는데 하나은행은 13일부터 16일 일요일까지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하나은행 H펄스에서 임영웅과 영웅시대를 위한 생일 카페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또한 6월 16일 가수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제주 삼다수도 생일 카페를 엽니다. 임영웅이 현재 역시 제주 삼다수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브랜드 모델인데요. 생일을 맞아 특별한 이벤트를 마련한 것입니다. 제주 삼다수는 내일부터 14일부터 16일까지 3일간 서울 마포구에 있는 플래그십 스토어의 카페 삼다코지에서 임영웅 생일 카페를 운영합니다. 가수 임영웅의 16일 생일을 앞두고 전국에 또 해외 각지에 팬클럽 영웅시대가 선행을 펼치고 있는데 몇 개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웅시대 라온은 지난 12일 넥슨 어린이 통합케어센터의 중증 소아 청소년 환자와 보호자를 위한 후원금 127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서울대병원 넥슨 어린이 통합케어센터는 24시간 돌봄이 필요한 중증 소아 청소년 환자를 며칠만이라도 맡아 안전하게 돌봄으로써 환자의 가족이 휴식과 재충전의 기회를 갖도록 지원하는 국내 최초의 독립형 어린이 단기 돌봄 의료시설입니다. 영웅시대 울산도 지난 12일 울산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회원들이 마련한 이웃돕기 성금 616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3년간 1,000만 원을 기부했거나 기부하기로 약속하면 나눔 리더스클럽 회원이 될 수 있습니다. 영웅시대 울산은 임영웅의 생일을 맞아 울산 내 소외된 이웃들이 건강하고 밝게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이렇게 국내뿐만이 아니라 영웅시대의 선행은 해외에선 미국 시애틀에서도 진행 중입니다. 그 가수의 그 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가수 임영웅 씨의 진심과 신뢰, 이것이 팬들에게도 서로 영향을 미치고 팬들이 또한 임영웅, 가수 임영웅 씨를 그렇게 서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겁니다. 상호 교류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가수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는 정말 특별한 관계로 현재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의 자유와 생각을 구속하지 않는 범위에서 행해지는 자발적 선행이라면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습니다. 그 더할 나위 없음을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현재 해내고 있습니다. 이 조합은 서로를 높이고 존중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좋은 케미는 없습니다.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는 온기마저 제대로 들지 않았던 옥탑방에 살던 시절 KBS 아침마당 상금 100만 원을 기부한 일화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무명 시절에도 나눔을 실천하던 그였고 미스터트롯 진 당선 후 첫 광고였던 쌍용차 렉스턴의 수익 전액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포천시 홍보대사였던 시절에 정기적으로 아이들 장학금을 기탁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포천시장 2주년 간담회에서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기부 활동을 이미지 세탁에 이용하는 일부 연예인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그의 행보가 주변 타인들로 인해 밝혀지는 미담이 아주 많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야 할 일에 대한 엄격함이 없으면 선한 영향력의 본보기가 될 수 없습니다. 지속될 수 없습니다. 일회성에 그칠 수 있습니다. 쇼적인 측면으로 끝날 수 있습니다. 축구광인 그가 전국 뇌성마비 축구팀에 축구화를 선물하고 2022년에는 자신의 생일 기념 2억, 올해 어버이날 기념 2억 원을 영웅시대 이름으로 사랑의 열매에 쾌척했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팬클럽인 영웅시대 이름으로 쾌척합니다. 기부를 합니다. 임영웅의 팬클럽인 영웅시대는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영웅시대는 임영웅의 이름으로 또 기부를 합니다. 이러한 조합, 이러한 현상 정말 보기 어렵고 극히 이례적입니다. 많은 돈을 벌기 전과 후에도 변함없는 그의 기부와 궤도를 같이 하는 팬덤 영웅시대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우리나라 연예인 팬덤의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생일 이벤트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는 온기는 그의 노래 가사만큼 따뜻합니다. 인기 연예인이라면 팬덤이 형성되어 있고 일반적으로 팬 서포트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임영웅 개인에게는 팬 서포트가 전달되지 않습니다. 공식적으로 서포트를 금지하고 손편지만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생일 때마다 팬들에게 선물 같은 노래를 많이 들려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팬들은 그 선물에 대한 답으로 십시일반의 금액을 모아서 취약계층에 기부하고 또 평소에도 나눔을 실천하는 것으로 그와의 동행에 발맞추어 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삶에 이처럼 따뜻하고 바람직한 영향력으로 서로를 응원할 수 있다면 그들이 바로 영웅이 아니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임영웅의 존재 자체가 기쁨이라는 영웅시대, 영웅시대가 삶의 전부라고 말하는 임영웅, 이들의 궁합은 찰떡궁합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오는 5월 16일 오후 4시 Happy Hero Birthday 임영웅 유튜브 라이브가 개최됩니다. 올해는 어떤 풍성한 생일 파티가 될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